안녕하세요. 주주머니의 황성입니다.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 최근에 뉴스 보셨죠? 삼성전자 D램 1위 자리를 SK 하이닉스에게 내줬다. 근데 이 소식을 예전에도 전달해드렸습니다. 왜? 지난 분기에 이어서 2분기 연속으로 내줬거든요. 그렇게 중요하지 않겠죠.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 시장에서 SK 하이닉스가 독주를 계속하고 있거든요. 이 D램 전체 판도가 뒤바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건 제가 잠시 뒤에 좀 다뤄드리고 차트부터 보겠습니다. 오늘은 차트가 좀 심플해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심플한 차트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왜 좀 복잡하게 차트를 뭐 이것도 추가하고 보조 지표를 많이 추가한 이유가 그냥 있어 보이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투자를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가장 기본이 중요하다. 현재 삼성전자 주가가 69,000 지금 800원 부근 약보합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69,000원대 움직임이 왜 중요하냐면 지난 7월 말 74,000원 고점을 찍고 조정을 거치면서 지금 딱 박스권 21선 걸쳐 있잖아요. 5일선과 21선 딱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면서 힘겨루기 중입니다. 쉽게 말해서 단기 상승 이후로 쉬어가는 국면인데 중요한 건 추세는 아직 살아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추세가 무너지진 않았습니다. 61선, 121선 다 우상향 중이고요. 중장기적으로 상승 추세 유지되고 있으면서 특히 21선 지금 오늘 살짝 터치를 했는데 과거 보면 21선을 타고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근데 이때 깨졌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21선이 저항으로 맞을 수밖에는 없어요. 단기 매매 입장에서는 변동성이 좀 커질 수 있는 구간입니다. 요 5일선을 만약에 이탈하거나 21선을 돌파하게 될 경우에는요. 거래량 보면 7월 고점 이후로 확 줄었어요. 점차 줄어드는 모습은 그냥 세력이 이탈했다기보다 시장의 참여자들이 추세 확인을 좀 기다리면서 관망세에 들어갔다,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시 방향성이 강하게 나오려면 뭐가 필요하겠죠? 당연히 거래량이 이렇게 솟아야겠죠. 캔들이 적어도 7만 원이 21선 위로 안착하는 게 지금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야지만 직전 고점이죠. 7만 원 위로 7만 4천 원 뚫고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반대로 지금 가장 중요한 이 68,000원 단기 지지 라인이에요. 5일선입니다. 이 추세선 지켜주느냐가 지금은 무엇보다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상승, 이게 중장기 상승 추세 안에서 단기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68,000원 지지선 꼭 확인하고 배트를 좀 짧게 잡으실 분은 지금부터 모아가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차피 중장기로 보시는 저희 주주님들 저와 함께 8만원, 9만원 될 때까지 편안하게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 발빠른 정보 그리고 분석 다 해드릴 거니까요. 본론으로 넘어가서 이 디램 판도가 바뀌는 게 끝이 아니에요. 이 표면적인 경쟁 구도 뒤에 삼성전자의 더 큰 그림이 숨겨져 있습니다. 삼성은 지금 디램 현재 위기를 만회하기 위해서 파운드리 미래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이나 EUV 노광 장비입니다. 이 장비 이름도 좀 어렵지만 가격이 더 어려워요. 5천억입니다. 대당. 기존 EUV 장비 2배가 넘는 가격이에요. 근데 삼성이 왜 이 비싼 장비를 추가로 들어오겠다고 검토 중이라고 할까요? 왜일까요? 정답은 바로 2나노 기술력 때문이거든요. 현재 삼성전자는 2나노 공정시험 생산에서 수율이 한 30에서 50% 정도 수준으로 경쟁사인 TSMC에 비해 많이 낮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고 기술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하이나 EUV가 필수적이라고 판단한 거죠. 이 장비가 있어야 더 미세한 회로를 정밀하게 그릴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전 세계 반도체 기업들이 이 장비를 확보하려는 전쟁을 이미 벌이고 있어요. 인텔이나 TSMC 이런 기업들이 지금 단순하게 경쟁 수준이 아니라 인텔은 이미 6대를 선점해서 2나노 양산에 가장 근접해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TSMC도 막대한 투자를 진행 중이죠. 삼성전자가 이번 결정을 좀 내리기까지 단순하게 D램 1위 탈환을 넘어서 인텔, TSMC와 벌이는 이 차세대 반도체 초미세 공정 전쟁에서 주도권을 잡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브로드컴 실적 보셨죠? AI 관련 매출 급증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이 AI 시대 파운드리 기술은 더욱 중요해질 겁니다. 결론적으로 삼성전자 지금 당장의 D램 시장 점유율 하락이라는 이 불안 요소가 있지만 더 큰 미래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전략적 투자를 공격적으로 진행하고 있다. 단기적으로는 주가 변동성 있을 수 있죠. 근데 장기적 관점에서 이 파운드리 기술 투자는 분명 큰 결실을 맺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주주님들과 생각이 다르다면 항상 주주님 생각이 맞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주주님들께 제가 최근에 정말 강조드리는 이 핵융합 관련주, 아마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주가 마지막 매수 타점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살짝 어제부터 올라서 매수가 부근에서 지금 근질근질해요. 살짝 더 올랐거든요. 그래서 제가 소위 말하는 똥줄이 타고 있습니다. 왜 이 종목을 아직 모르실까? 이후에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는데 혹시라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한 2분 만에, 아니 1분 만에 강력하게 요약해드리면, 엔비디아 구글 모르시는 분들은 없으실 겁니다. 글로벌 빅테크에서 최근에 1조 원이 넘는 투자를 단행했다. 어디에? 핵융합에. 왜? AI 데이터 센터가 전기 먹는 하마니까. 그럼 핵융합은 왜 차세대 에너지, 꿈의 에너지인가? 핵분열보다 4배나 강력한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고요. meltdown과 방사성 폐기물 걱정이 없어요. 시장 규모는 2030년대 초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투자받은 이 벤처 CFS가요. 근데 시장 규모가 2050년 485조 원까지 성장할 전망입니다. 미쳤죠? 그리고 핵융합 너무 이른 거 아니야. 과거 이 초전도체 관련 바람이 불어서 거품이 엄청나게 꼈습니다. 신성 델타테크는 6개월 만에 거의 20배가 올랐어요. 그럼 오늘 숨은 진주, 유일하게 그냥 글로벌적으로 국제 핵융합 실험로 이터 프로젝트에서 과거의 핵심 사업자로 선정이 됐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 당시에 전 세계 6개 기업이 입찰했습니다. 글로벌로요. 중국, 프랑스, 이탈리아 같은 쟁쟁한 기업들을 제치고 독점적으로 기술력을 인정받으면서 유일하게 사업자로 선정됐다. 이 정도만 들어도 와, 이거 바람만 불고 거품만 살짝 끼고 푸시만 좀 해주면 미친 듯이 올라가겠는데, 주식 조금 하신 분들은 요런 생각이 좀 드실 겁니다. 지금 딱 타점이에요. 그래서 종목을 저도 바로 알려드리고 싶죠. 그럼 찌라시밖에 안 되잖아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설명이나 댓글 고정해 보면 이렇게 네이버 설문조사 진행하고 있습니다. 황성의 진짜 주식 이야기 구독자만 그냥 100% 무료로 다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요거 체크해 주시고 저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적어주시고 문자 받을 연락처 여기 남겨주신 후 제출 끝! 10초도 안 걸리는 일 때문에 이 종목을 놓치면 나중에 당연히 후회하겠죠. 후회가 없도록 꼭 신청 참여해 주시고요. 삼성전자의 더 좋은 소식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